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사람 지성인 시간입니다. 예, 내년 이천십육 년 시월이면은 바로 십오 년 만에 바로 충남도에서 전국체전이 열리게 됐습니다. 예, 전국체전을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도 좀 진행이 될 텐데, 자, 그럼 오늘은 전국체전 준비 기획단장인 박여종 단장 모시고 이런저런 이야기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씨제이 헬로비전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어, 도민 여러분, 이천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가내 행복이 충만하시고 만상, 만사 형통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먼저 기원드립니다.
예, 짧게 해주셨군요. <laughs> 예. 먼저 이제 이천십육 년 내년에 전국 체육, 체육대회 그리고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가 연이어서 개최가 되는데 이 경기 종목 그리고 대회 개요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음, 내년도 시월에 우리 충남에서, 어, 제구십칠 회 전국체육대회와 제삼십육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가 연이어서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주 경기장은 아산 종합운동장이 되겠습니다만은 열다섯 개 시군에서 전체 전 시군에서 체육대회가 개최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한 개 시군에서 보통 두세 개 종목 이상씩은 개최를 하도록 저희가 그렇게 경기장을 안배를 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전국체육대회는 어, 시월 중에 칠 일간, 일주일간 개최가 되는데요. 약 삼, 선수와 임원 약 삼만 명 정도가 참여를 해서 에, 마흔여섯 개 종목을 칠십이 개 경기장에서 이렇게 개최가 되고요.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는 음, 약 한 칠천여 명이 참석을 해가지고 오 일간에 걸쳐서 전국체전이 끝나고 바로 이어서 스물일곱 개 종목을 서른 개 경기장에서 이렇게 개최를 하게 되겠습니다. 에, 역대 그, 그동안의 체전과 좀 다르게 준비를 하고 또 개최한 그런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은, 에, 그동안에는 작년까지는 전국체전이 시월 달에 열리면은 그걸 끝나고 전국 장애인체전은 에, 준비 기간을 거쳐서 다음 해에 그 이렇게 개최를 했습니다. 그런데 에, 금년도, 어, 금년도는 강원도에서 체전이 개최됩니다만은 강원도 체전부터는 관련 규정이 바뀌어가지고 전국체전이 끝나고 바로 이어서, 어, 장애인 체전을 이렇게 개최하도록 그렇게 관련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어, 전국체전과 장애인체전을 함께 이렇게 준비를 하고, 어, 시월 달에 같이, 내년 시월 달에 같이 이어서 개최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근데 가장 궁금한 게 이제 이 두가, 두 큰 대회를 동시에 개최를 하면서 경기장 확보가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개보수 이런 것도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그렇습니다. 어, 아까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두 대를 같이 동시에 준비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저희도 걱정이 됩니다만은, 그래서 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이천십이 년도에 우리 도가 그 체전 개최지로 확정된 이후에 바로 그 티에프팀을 꾸려가지고 어, 도체육회하고 도장애인체육회 또 그 아산시를 비롯한 열다섯 개 시군이 같이 이 유기적인 협조를 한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게 경기장이기 때문에 그 경기장 하나하나마다 앞에서 말씀드린 전국체전 일흔두 개 또 장애인체전 서른 개소를 다 실사를 거쳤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미 경기장을 선정을 했고요.
음.
예, 부족한, 일부 부족한 그 종목이 있습니다. 한 다섯 개 수영을 비롯해서 한 다섯 개 종목이 되는데요.
네.
이들 경기장에 대해서도 이미 현재 그 예산을 확보를 해서 새로 짓거나 예, 준비 중에 있다, 이, 있습니다.
네.
또 예, 일부 그 경기장은 저 고쳐서 개보수를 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경기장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한 서른세 개 종목에 서른여덟 개소가 되는데요. 이런 그 경기장들도 작년부터 설계, 일부 설계를 한 데도 있고 공사를 지금 추진 중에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저희가 판단하기에 예, 승마라든지 사이클이라든지 사격이라든지 이런 몇 개, 한 너댓 개 종목이 됩니다. 이런 종목들은 예, 우리 도에서 이런 경기장을 새로 짓는 것보다는 기왕에 이런 시설을 갖춘 경기, 이 타 시도에 이런 경기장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미 그런 다 시도하고 협의를 맞춰서 내년도 경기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장애인 체전을 같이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장애인 체전은 조금 저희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
이, 이 선수단이라든지 임원 이런 분들 또 응원을 참여하시는 분들이 이 그 불편함을 최소화해드리기 위해서 어, 법에서 이 규정을 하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편의시설들이 있습니다.
예. 네.
예를 들면 뭐 경기장 접근을 쉽게 하기 위한 뭐 경사로를 해야 된다든지 또 뭐 엘리베이터를 설치해야 된다든지 화장실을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은 저희가 법에서 정하고 있는 기준 이상으로 더 확대를 해가지고 하여튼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음.
이런 그 공사 시설 부분은 저희가 적어도 내년 상반기 유월 달까지는 모두 맞춰가지고 시운전 기간을 한 이, 삼 개월 거쳐서 어, 내년 시월에 경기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도록 이렇게 음.
네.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 경기장 개보수도 그렇고 장애인 체전을 위해서 또 경사로나 이런 편의시설들 최대한 확충하신다 그러셨는데 문제는 근데 이제 돈이잖아요. <laughs> 예, 전국체전 관련해서 이제 소요 예산 좀 어느 정도 들 것으로 보이시고 그리고 국비 확보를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앞으로 이 계획 어떻게 진행되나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무슨 일이든지 참 돈이 네. 있어야 <laughs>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이런 것들은 뭐 개인이나 국가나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총 예산 규모를 천이백이십억 정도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이, 이것은 국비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네.
나머지 한 칠십 퍼센트는 도비와 시군비가 되겠습니다. 음, 천이백이십억 중에 한 팔백팔십억 정도는 시설 개-, 확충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이고, 나머지 한 삼백삼십억 정도는 이게 운영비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이걸 일시에 투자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연차별로 계획을 세워서 이렇게 투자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미 이 이천십삼 년도, 십사 년도는 이백십억 정도를 투자를 했고요.
음.
금년도에는 오백이십억 정도를 투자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내년도에 사백구십억 정도를 확보해서 투자하고 체전을 이렇게 마무리할 계획으로 있습니다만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한 팔백팔십억 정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시설에 이게 이제 투자되는 비용이 막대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희가 최소한을 잡은 겁니다, 사실.
예. 네. 음.
예, 앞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열다섯 개 시군에 이미 그 기존 시설 최대한 활용을 해서 하자 해가지고 최대한 적게 잡은 비용입니다.
예.
이 정도 됐고요. 음. 또 신축과 개보수되는 그런 시설도 저희가 그 이 경기를 하려면은, 전국체전을 하려면은 공인 내지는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각 가맹 단체로부터.
예.
그래서 거기에 필요한 최소한의 시설만 이렇게 투자하는 걸 왜 그렇게 했냐면은 이게 그 많은 예산을 투자하고 나중에 사후에 제대로 활용이 안 되면 이것도 예산 낭비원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처음부터 다 저희도 면밀히 검토했고 이렇게 추진해 나가고 있고요.
예.
또 국비 확보 문제 걱정을 해주시는데 사실 지금까지 아무 걱정 없이 금년도까지 확보가 됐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어, 내년도도 별 무리 없이 이렇게 확보될 전망이고요.
네.
그래서 연초부터 저희가 관계 부처라든지 또 우리 이 주최 측인 양체육회, 대한체육회와 대한장애인체육회도 몇 번씩 다녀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특히 우리 그 도의회 의원님들이라든지 예, 지역 출신 국회의원님들 비롯한 정치권에서 전폭적으로 이렇게 예, 예, 지원을 해주시고 어, 많이 이렇게 활동을 해주고 계십니다.
음. 네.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큰 대회 치르면서 상당수 일부 지자체단체 같은 경우 좀 부도 위기까지 가는 그런 곳도 많았는데 잘 좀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전국체전 그리고 장애인 체육대회 이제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대회 조직위원회 그리고 집행위원회 구성이 시급하다는 좀 지적도 좀 있습니다. 예, 어떻게 좀 구, 구성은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어, 전국체전, 전국장애인체전 이 대규모 행사를 동시에 치르다 보니까 우리 행정의 힘만으로는 도저히 이, 이, 이 어렵습니다. 성공적으로 치러내기는. 그래서 저희는 이 대집행위원회를 구성하고 조직위원회를 구성해서 운영할 계획인데요. 대집행위원회는 저희가 사월 달쯤이면 이제 다음 달쯤 되겠습니다. 이제 구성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는 이제 도의 각 부서 전 공무원이 참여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도청 공무원하고 또 도경찰청, 도교육청, 또 도체육회, 도장애인체육회, 열다섯 개 시군 모두가 참여하는 그런 그 집행위원회를 구성을 할 겁니다. 여기에서 각 참여 기관별로 역할과 기능을 분담을 해가지고 서로 유기적인 협조 체제 하에 이렇게 준비를 해 나가는데요. 예를 든다면은 아, 도로교통 대책이라든지 숙박 대책이라든지 또 경비 문제, 또 경기장 안내 이런 거를 다 그 집행위원회에 그 분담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 나갈 그런 계획이고요.
예. 예.
조직위원회 구성은 저희가 금년도 하반기 내지는 내년 초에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예, 여기는 이제 도내 각급 기관 단체를 비롯해서 어, 물론이고요. 또 지역 출신 국회의원님들, 도의회 의원님들, 또 어, 지역에 있는 각급 언론사 뭐를 비롯해서 각급 학교 모든 기관 단체가 총망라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 그 두 대, 양 대회를 준비하고 또 개최하는데 필요한 그 정책적인 그런 자문과 건의, 또 후원, 홍보, 어, 어떤 공감대 형성 이런 역할을 좀 맡아서 하, 하도록 하게 될 계획입니다.
예, 그렇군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시골 밥상 같은 체전을 만들자, 이런 안지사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 두 개 대회를 개최하면서 이제 환, 황해권 아시아 경제 시대를 주도하는 충남의 위상을 좀 대내외에 알리겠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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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면서 좀 차별화된 전국체전을 준비하겠다 이러셨는데, 네. 문화체전을 좀 추진하자 이런 쪽으로 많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행사 운영 계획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저희 도에서는 기본적으로 어, 양체전을 그냥 스-, 이, 스포츠 이벤트로 끝날 게 아니고 우리 지역에는 음, 아시다시피 소중한 문화유산이 많이 이, 산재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문화체전으로 준비를 해가지고 스포츠와 문화가 어우러진 이런 문화체전을 준비를 해나갈 그런 계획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저 안희정 지사님께서도 작년 제주체전에 출전하는 경, 저 우리 그 선수단 결단식에서 우리 이천십육 년도에 우리 도에서 그 체전을 준비하는데 거기에는 우리 그 도민과 모든 국민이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음, 문화체전을 한번 준비를 해보자 그런 말씀을 하셨고, 또, 어, 최대, 최고보다는 아주 소박하면서도 검소한, 그러면서도 또 내실 있는 알찬 그런 그 체전을 한번 준비해 봅시다 이런 말씀을 또 하셨고요.
예. 예.
며칠 전에는 저도 언론을 통해서 봤습니다만은 대통령께서 그, 어, 재계 인사들을 초청하셔가지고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 올림픽에서 우리 체육뿐만이 아니고 문화도 한번 그, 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자라고 하는 당부하시는 그런, 당부하셨다는 그런 뉴스도 접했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우리 도에서는 지역의 그 소중한 이런 문화유산과 또 관광자원 이런 것을 스포츠와 문화가 함께 융합된 그런 그 문화체전을 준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회 기관 중에는 물론이고 그, 그 대회를 알리는 그 성화 봉송 음, 단계에서부터 지역에 펼쳐진 여러 가지 그 문화예술 행사와 관광 자원과 연계시켜서 새, 새로운 어떤 그런 문화체전의 모델을 한번 만든다는 그런 각오로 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문화는 저희가 제일 잘하거든요.
그래서 또 하나, 아, 또 하나 저희는 이, 이런 부분들을 보다 좀 체계적이고, 음, 그 관계 전문가들의 의견을 좀 모아가지고 전략을 추진, 기본 전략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달 중순경에 아산시청에서 제가 한번 토론의 장을 한번 마련하려고 합니다.
<laughs> 예. 예. 음.
그래서 여기서 모아진 의견을 바탕으로 해서 기본 전략을 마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아주 새로운 시도이기도 하고 되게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잘 좀 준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제 전국체전 그리고 전국장애인체전 상징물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이거는 좀 고민이 많으신 것 같은데 어떻게 잘 준비되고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래, 이 부분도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아, 말씀하신 것처럼 상징물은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전국체전과 그 전국 장애인체전을 온 국민에게 효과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꼭 필요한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번 공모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 홍보도 할 겸 해가지고, 그래서 상징물은 저희가 이제 마스코트, 뭐 엠블렘, 표, 포스터, 구호 해서 다섯 가지 종류가 됩니다만은, 여기에도 우리 충남의 어떤 문화와 역사, 정체성 이런 것을 함축적으로 표현한 어떤 특색 있는 그런 상징물을 한번 개발을 해가지고 홍보에 이렇게 좀 활용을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또 한 가지는 음, 양체전을 전국 장애체전하고 체전, 전국체전하고 같이 이렇게 같이 그 상징물의 의미를 내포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또 같은 의미를 내포하면서도 뭔가 또 양체전의 정체성을 또 살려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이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공모를 통해서 한번 선정을 하려고 하고요. 음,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마스코트는 음, 우리 그 충청이나 충남이 우리 도의 마스코트가 이미 있습니다. 그럼 그것을 활용해서 할 계획이고, 또 엠블럼이라든지 양, 구, 구호 이런 거는 양대를 함께 나타낼 수 있는 것을 한번 공모를 해보려고 하고, 표어라든지 포스터 같은 거는 이제 각각 의미를 부여해서 이렇게 추진을 하려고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삼월 달부터 한 두 달 정도, 사, 오십 내지 육십 일 정도, 오십, 육십 일 정도 한번 전 국민을 대상 공모를 하면 여러 가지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이 이 좀 참여를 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공모가 되면은, 음, 이걸 놓고 우리가 그 체육계라든지 문화예술계 각계의 그 전문가 선생님들로 선전, 그 상징물 선정 심사위원회를 구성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엄격하게 심, 심사를 해서 선정을 해서 거기에 이제 심사된 그 상징물을 가지고 매뉴얼을 개발해서 앞으로 어, 효과적인 홍보를 하는데 이렇게 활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시청자 어, 여러분들께서도 관심을 가지시고 홍보에, 공모에 많이 좀 참여를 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이게 도에서만 하지 않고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다 그러면 이제 충남도의 전국체전이 아니고 이제 대한민국의 전국체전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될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또 구체적으로 또 하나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성화봉송 <laughs> 이게 대회 전에 이제 축하 행사나 뭐 이런 대회 정신을 좀 전달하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예.
근데 이 연이은 두 개 대회에 따른 이제 충남도의 성화봉송 운영 계획도 좀 남다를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잘 아시는 것처럼 성화는 예, 체전 기간 내내 주 경기장 성화대에서 어, 그 경기가 끝날 때까지 밝혀져 놨던 성스러운 이런 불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 유래는 고대 올림픽 발상지인 그리스 그 헤라 신전에서 채화되고 봉송되면서 이렇게 시작이 됐고요.
네.
우리 그 나라의 전국체전은 기록을 찾아보니까 삼십육 회 대회 때부터 이 에, 강화도 마니산 참성단에서 채화를 해서 이렇게 봉송을 하기 시작을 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우리 대회는 에, 특히 그 아까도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두 가지 대회를 동시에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이 두 대회의 의미를 살리면서도 가장 경제적이며 효율적인 방법으로 성화 채화와 봉송을 할 수 있는 것인가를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이 이제 채화해서 봉송은 열다섯 개씩은 가능하면 다 이게 순회 봉송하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때 봉송할 때도 앞에 말씀드린 그 문화체전과 그 문화체전의 일환으로 여러 가지 지역의 특산품이라든지 명소 또 이런 생활 양식 이런 것을 활용한 테마가 있는 그런 봉송 행사를 좀 한번 해보려고 그러고요.
네.
특히 이 지역의 그 다양한 축제와 연결을 해서 지역의 그, 어, 를 널리 이렇게 홍보 알리는 그런 계기로 이렇게 한번 삼고자 그렇게 준비를 할 계획입니다. 그렇게 하고 어, 저희가 그 이 봉송에는 이제 주자가 참여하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래서 이 주자를 우리가 공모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는 그 남녀노소 누구든지 참여할 수가 있고 또 다, 어, 장애인이라든지 비장애인 또 다문화 가정 이런 모든 각계각층의 이 도민이 예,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공모를 해서 추진할 그런 계획입니다.
성화봉송 자체가 이제 어떻게 보면 지역의 그 축제가 될 수 있는 그런 게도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그럼 이제 또 두 개 대회 준비하면서 사실 중요한 것도 하나인데 국내 그리고 해외 동포 손님 맞이 준비 <laughs> 지금 이게 중요하고 어렵잖아요.
아, 예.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
하나도 뭐 쉬운 과제는 없죠.
네.
근데 손님 맞이도 무척 어렵고 참 열심히 준비해야 될 그런 분야입니다. 그래서 우리 음, 음, 고장에서는 옛날부터 각 가정에 손님이 오시면은 미리부터 청소도 하고 정성을 다해서 음식도 정갈하게 준비를 하고 어, 주무시고 간다고 하면은 잠자리가 불편하지 않게 이렇게 세심히 이렇게 배려, 배려를 하는 그런 이 전통적인 예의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우리 도에서는 이런, 음, 그 기본 정신을 바탕에 깔고 우리 도를 찾는 그 손님들을 아주, 어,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맞이할 그런 계획입니다. 그래서 찾는, 음, 우리 지역을 찾는 손님에게 친절하고 감동을 주는 그런 최상의 서비스가 되도록 이렇게 맞이하고, 어, 하고자 합니다.
특히 이 우리 전국체전 장애체전에는 해외 동포 선수단도 많이 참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해외 동포 선수단들에게는 고국의 정을 듬뿍 느끼고 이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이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 국가별로 어, 담당 공무원을 아주 지정 배치하고 또 자원봉사자들도 이렇게 배치해서 이분들이 먹고 자고 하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도록 아주 작은 부분까지 세심히 이렇게 살펴서 챙겨볼 그런 계획이고요.
네. 네.
특히 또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이 장애인 체전에 참가하는 선수단과 임원들입니다. 이분들은 더 이 비장애인보다 에, 음, 불편한 점이 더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어, 숙박업이라든지 음식업을 에, 에, 계시는 분들과 협조를 해가지고 어, 불편이 최소화되도록 이렇게 예, 노력을 해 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그 행정력 갖고만은 도저히 이게 에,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회에 에, 모든 도민들께서는 이런 부분에 같이 동참하셔서 우리 지역을 찾는 손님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어떤 서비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좀 같이 동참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군요. 이게 말씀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금방 이렇게 훅 지나가는데요. <laughs> 이제 끝으로 이제 도민 여러분들께 당부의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카메라 보시죠.
그렇습니다. 앞에서도 그 말씀하신 것처럼 저 어, 내년도에 우리 도에서 열리게 되는 그 전국체전과 전국장애인체전은 에, 따져보니까 이천일 년도에 저희가 천안에서 제팔십이 회 에, 전국체전을 개최한 이후 십오 년 만에 개최되는 그런 음, 스포츠 대 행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이, 이 기회에 우리 도민이 단결된 힘과 우리 역량을 또 친절한 손님 맞이를 우리 도가 국내외에 널리 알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절호의 기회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와 같은 점에서 이런 양 대회를 성공적으로 치러내기 위해서는 우리 행정 물론이고요, 우리 공무원들은 물론이고 우리 도민들 모두가 함께 지혜와 힘을 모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 대회 기간 동안 저희가 그 자원봉사자도 모집을 해서 각 분야별로 배치를 해, 할 계획입니다만은 여기에도 도민들께서 좀 적극적으로 참, 참여를 해주시고 또 앞에서 말씀드린 음식이라든지 숙박시설에 운영하시는 분들께서는 아, 친절함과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찾아오는 손님을 배려를 해주시면은 아마 이분들이 다시 우리들을 찾게 될 겁니다. 다 함께 참여해 주시고 어, 정성을 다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또 이 씨제이 헬로비전을 비롯한 언론에서도 큰 관심을 가지시고 어, 저희들이 준비하는 과정에서 미처 챙기지 못한 부분이 있다든지 아니면 더 발전적인 방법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저희들한테 에, 비판도 해주시고 또 대안을 제시해 주시면, 제, 제시해 주시면은 저희가 적극적으로 반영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저희가 잘하는 부분이 있으면 좀 칭찬도 좀 해주시고요. 그러면 저희가 힘이 될 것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내년 시월에 열리는 전국체전 충남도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충남도만의 노력만으로 모든 것이 다 잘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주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그리고 더욱더 큰 예, 애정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지성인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